내 눈에 콩깍지 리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쓰러진 영희는 엄마인 자신이 왜 안 맞을 수가 있냐고 슬퍼했어요. 도영은 경준에게 가족들 모두 결과가 일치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전하는데요. 경준도 받아봐야겠다며 기적이란 게 있을 수 있잖아라고 병원으로 향하다가 장희재와 부딪혔는데요. 경준은 병원으로 검사를 하러 가겠다고 했고 병원이냐 회사냐 하는 장희재에게 경준은 병원을 선택하는 모습입니다. 앞으로 부사장 자리는 없다고 얘기하는 장희재에게 죄송하다는 인사를 하고 병원으로 향했어요. 경준은 검사를 했지만 각막이식 수술로 주치의사와 상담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안집사는 차윤희를 찾아와 불편한 건 없냐고 물었고 안집사에게 차윤희는 무례하게 굴었다며 미안하다고 하네요. 안집사는 미리네의 소식을 전하는데요. 안집사가 돌아간 뒤 차윤희는 자신도 골수 검사를 하려는 듯 보였어요. 미리네의 부탁으로 집으로 들린 영희는 오은숙에게 넌 인사도 없이 갈 생각이었냐며 잔소리를 하는 모습입니다. 남편 잡아먹고 이제는 아이까지 잡아먹냐고 억지를 쓰는 은숙이네요. 영희는 은숙에게 분노를 하며 미리네가 잘못되면 살 이유가 없다고 은숙에게 분노했어요. 경준은 영희에게 가리막 쳐줄 테니까 실컷 울라고 자신의 옷으로 가려주는 모습입니다. 영희는 경준의 품에서 실컷 우는 모습입니다. 병실로 의사가 달려와 기증자를 찾았다고 하는 모습에 경준과 영희는 기뻐했어요. 예고에서는 안집사가 차윤희에게 미리네의 골수 기증자가 필요하다고 했는데요. 아무래도 차윤희가 검사를 받았을 것 같네요. 자신의 죄값으로 미리네에게 자신의 골수를 기증하는 것 같습니다. 점점 더 사람이 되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어요.